어쩐지 이상하게 잘 풀리는 사람이 있다. 돈도 붙고 사람도 붙고 기회도 따라온다. 그게 다 타고난 천복 때문이다. 노력도 중요하지만 천복은 시작부터 다르다. 이 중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당신은 이미 복받은 인생이다. 일 주변 사람들이 자주 도와준다. 말하지 않아도 누군가 나서서 챙겨준다. 어려울 때마다 도와주는 손길이 생긴다. 천복의 사람은 타고난 귀인운을 갖고 있다. 이 사람 주변엔 늘 좋은 사람이 몰려든다. 이 큰일 앞에서 미묘한 직감이 온다. 해야 할 일까지 말아야 할 길, 만날 사람을 직감으로 알아챈다. 일이 안 풀릴 때도 괜찮을 것 같은 느낌이 결국 현실이 된다. 천복은 눈에 보이지 않는 신호를 느끼는 능력으로 표현된다. 느낌대로 움직였는데 인생이 풀리는 사람. 이게 바로 복이다. 삼 실패해도 다시 기회가 온다. 망한 줄 알았는데 엉뚱한 곳에서 기회가 생긴다. 한 번 넘어진 곳에서 더 큰 보상이 들어온다. 천복은 한 번의 실패에 꺾이지 않는다. 오히려 반전이 강하다. 계속 살아나는 사람, 계속 올라가는 사람. 이건 운명이 다르다. 사하는 일마다 타이밍이 기막히다. 부동산 투자, 이직, 연애 타이밍이 절묘하게 맞는다. 무심코 한 결정이 나중에 신의 한 수가 된다. 천복 있는 사람은 기회가 올 때를 정확히 잡는다. 이건 운이 아니라 타고난 흐름이다. 오 어릴 때부터 사람 끌어당기는 힘이 있다. 무대 체질, 리더 기질, 주목받는 자리에서 편안하다. 단체 속에서도 유독 눈에 띈다. 사람들이 자연히 따른다. 천복은 에너지다. 그 사람은 존재만으로도 기운을 바꾼다. 태생적으로 중심이 되는 사람, 주변을 살리는 사람. 육 나를 질투하거나 시기하는 사람이 꼭 있다. 이유 없이 나를 싫어하거나 견제하는 사람이 많다. 아무리 조용히 있어도 튀는 느낌이 있다. 천복을 타고난 사람은 기운이 강해 누군가에겐 거슬린다. 시기가 따라붙는다는 건 그만큼 위에 있다는 뜻. 천복은 노력으로만 설명되지 않는다. 타고난 복은 분명히 있다. 귀인이 붙고 기회가 오고 반전이 따르는 인생. 이게 바로 천복이다. 이 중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당신은 절대 평범하지 않은 운명을 타고났다. 복받은 사람은 기운이 다르다. 이제 그 복을 키울 시간이다. 좋아요, 구독은 당신의 천복을 더 크게 불러옵니다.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